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네. 야, 야근이다. 계속 안 좋은. 에이, 후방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적 프로토스 발견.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Nova. 끝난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료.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동맹이 공격받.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여기는 Nova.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상황은 확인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너무 미치는 마세요.
상황은 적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가고 있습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는 Nova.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은신 모드로.
방금 뭐라고 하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상황은? 여기는 Nova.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뭘 도와?
구하셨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밤까마귀 가동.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활용만
명령.
동맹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주먹.
지시사 명령 대기 중. 지시사 무엇
상황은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끝.
함대 작전을 개시한.
전투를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자유를
은폐 모듈 가동.
무엇을 밤까마귀 가동. 명령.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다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이동 중. 공격을 시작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잘 들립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시? 여기는 Nova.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말씀하시.
무엇 전명
듣고 있습니다.
적을
로봇 떠납니다.
업그레이드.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출병 전 무엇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대기 전장
대기 중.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전원 전투 위치로.
듣고 방금 뭐라고 하셨?
명 출동 명령 전장
여기는 Nova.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명 무엇 명 명령 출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여기는 Nova.
업그레이드 완료.
출전 명령 명령 시스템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명령을
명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에너지 up하고
듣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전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대기 중.
명령
여기는 Nova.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 상황은 다시 말씀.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어렵지 않.
시스템
여기는 Nova. 끝난 일이나
잘 들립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상황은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부르셨.
명 명 무엇 전부
업그레이드 완료.
주먹.
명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확인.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여기는 Nova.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Nova. 상황은 방금 뭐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듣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명명 출전 무엇 출 밤까마귀 가동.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전투 위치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물론이죠.
듣고 있습니다. Nova.
무엇 전 출동 가
방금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아,
무전 출
다시 말씀해 상황은 방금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잘
명령 대기 중.
대기 중.
지명 시 무엇을 전명 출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여기는
뭘 날려버릴까요? 강철 전차
이동.
아,
나가신다.
무엇 명령을 지출 전장 상황 검출 명령 전 시 무엇
잘 들리.
듣고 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명 무엇 전장 명 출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너무 미치는 마세요.
제대로 한번 먹이겠습니다.
지명 출동 전
출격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여기는 Nova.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 전명 출시 무엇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명 시스템 이상 전 명
부르셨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가령 뭘
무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드릴까요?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상황 시 무엇을 원하십니까?
대기 해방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여기는 다시 말씀해 주시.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있습니다. 상황 여기는 방금
전장 명령을 내리.
말씀하십시오.
명령 대기.
여기는 Nova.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방어 드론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사령관님.
출동 가능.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다시 말씀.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출동량 시스템.
뭘 도와드릴까요?
여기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필요하신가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시작.
저는 전투 위치로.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상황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프로답게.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자,
전장 상황 검색 중.
여기는 Nova. 상황은 다시 말씀.
명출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
아,
무명 출동
발사 준비 완료.
부르셨.
시스템 이상 명
출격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전장 상황 검색 중.
자유.
전장 상황 명령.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출동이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자유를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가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프로답 상황은 듣고 여기
명령을
방어를 시작해볼까?
대기 중. 통제 권한 확인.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부르셨나요?
시스템 이상 출동 가능합니다.
아, 지루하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잘 들립니다.
시스템 이상
비행 경로 설정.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출전장 명부 명령을 명부 전장 명시 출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무엇 명시 전장 출부 시스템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알겠습니다.
핵을 떨어뜨릴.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통제 권한
우주 쓰레기가 나한텐 보물이지.
작전을 수행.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Nova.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프로답게. 여기는 Nova.
명령을 내리십시오. 완벽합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공격을 개시한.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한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시작!